하야방송 뉴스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보수합동총회가 제102회 총회를 9월 7일 경기도 부천시 소재 총회본부에서 은혜 가운데 개최했습니다. 개혁주의 신학을 바탕으로 장로교 헌법 정치의 원리로 교회의 전통과 권위, 질서를 계속해서 지켜나갈 임원 선출에서는 총회장의 김창수 목사, 부총회장의 유효승 목사, 백충남 목사, 서기의 이기원 목사, 부서기의 김성순 목사, 회록서기의 김종성 목사, 부회록서기의 황재희 목사, 회계의 박영호 목사, 부회계의 윤영자 목사를 각각 선출했습니다. 총무는 총회장 임명으로 심숙희 목사를 임명했습니다. 총회장 김창수 목사는 보수합동총회 총회장으로 다시 일하게 되어 어깨가 무겁지만 최선을 다해 이끌어가겠다며 특별히 총회원을 대상으로 신학 및 이단에 대한 세미나를 한 달에 한 번씩 개최해 교리를 바로 가르치는 데 앞장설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보수합동 총회는 이런 교리에 대해서 철두철미하게 지도를 하면서 총회원들을 이렇게 다스리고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교리를 무시하고 또 이단들에 기울어서 많은 그런 세미나들을 하는데, 우리 총회는 한 달에 한 번씩 이단에 대해서 특별히 이렇게 세미나를 하려고 합니다. 이것을 꼭 우리 총회의 신념으로 삼고 일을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102회 총회에서는 총회 산하 교회들이 바른 신학, 바른 교회, 바른 신앙을 바탕으로 교회를 세우고 목회할 수 있도록 개정된 헌법책을 발간해 나눠줬습니다. 기존 헌법에는 소요리 문답만 있었던 것을 개정된 헌법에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와 대요리 문답을 추가로 넣었습니다. 김창수 목사는 새로 개정된 헌법책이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바른 신앙을 갖게 하고 이단으로부터 교회와 성도를 지키는 길이 될 것이라며 개정된 헌법책을 성도들에게도 가르치고 알 수 있도록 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이날 총회에서는 이단에 대한 경계와 바른 정보를 총회원에게 알리기 위해 우선 교단 목회자로부터 가장 문의가 많았던 인터콥에 대한 자료를 배포했습니다. 인터콥은 선교단체로 매우 열정적이고 공격적인 선교 마인드를 지향하며 주로 이슬람 선교에 주력하고 있지만 최바울의 인터콥은 한국교회와 미주교회에서 이단 내지 이단성 있는 단체로 공식 규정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 대해 베레아 사상, 신사도 운동 영향, 아히압의 영향 등 크게 8가지로 이단성을 밝혔습니다.
이렇듯 보수합동총회는 102회 총회를 개최하며 적극적으로 총회 산하 교회와 목회자들을 신학적, 신앙적으로 바르게 이끌기 위해 노력하고 내실을 다지며 출발했습니다. 한편 이날 개회 예배는 이규원 목사의 인도로 시작됐으며 김무웅 목사의 기도 후 김창수 목사가 삶의 근원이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김창수 목사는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은 하나님 섭리 가운데 있다며 우리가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해야 하며 하나님과 꼭 붙어 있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보수합동총회도 하나님 중심의 총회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이규원 목사의 광고, 백충남 목사의 축도로 개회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어진 순서로는 성찬 예식과 사무처리, 폐회 예배 순으로 은혜 가운데 총회를 마쳤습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